Wow! Unbelievable! 예, 저는 지금 동원과학기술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야, 따마 학교 마 으리으리하다 마. 야, 정문이 이 정도 으리으리한데 학교 들어가면 얼마나 더 으리으리하겠습니까? 마, 내랑 한번 마 같이 가볼래? 따라와있어 마, 가이시다. <laughs> 이야, 여기가 지금 학교야, 레스토랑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뭐 만드는 거예요, 이거 지금?
지금 토마토 해산물 스파게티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럼 원래 실습은 거의 어디로 나가요?
실습은 저희가 이제 2학년 때 해외 학기제로 호주의 실습이나 취업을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호주를 나간다고?
네.
아니, 여기서 해가지고 호주까지 어떻게 가요?
호주는 이제 저희가 열심히 한 학생들을 뽑아서 이제 저희가 호주로 보내주는 학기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 열심히 안 해갖고 혼자 여기 남아있는 거네? 아니, 그러면 거기에 거의 취업까지 하는 겁니까?
네, 저희는 지금 현재 25명의 선배들이 취업을 나가 있고 지금 실습이나 이제 학점 같은 자격증도 따면서 그렇게 호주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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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대박이네, 이거.
대박입니다.
야, 호주를 가야지.
네, 저는 꼭 갈 것입니다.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여기서 우리 실전처럼 연습해서 취업은 호주로. 여러분들 정말 unbelievable입니다. 너무 많어, 여기서. 예? 이거 뭔데, 이거? 학생?
아, 네.
수업 안 하면 뭐예요? 이거 뭐 하는데요?
여기 스포츠 재활운동학부입니다.
아, 여기 재활학과구나.
네네.
아, 그럼 뭐 여기는 원래 실무 이렇게 중심으로 교육을 하는 건가요?
네, 여기는 최첨단 시설을 가지고 이제 실무를 하기도 하고, 이제 저희가 전국 대학생 해부학 경시대회에 나가서 제가 3연패 하는 등 스포츠 의학에서는 저희가 최고로 치고 있습니다.
예. 아, 누구 마음대로. 그럼 여기는 지금 재활학과니까 뭐 웬만한 재활은 다 시킬 수 있겠네요? 형 허리 좀 빨리 좀 재활해주라. 아, 야, 아, 허리야.
네, 한번 누워보시죠.
아우, 아우, 야, 야. 오, unbelievable. 오, unbelievable. 오. 우와, 여기 비행기 있어요, 비행기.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와, 이거 청소 비행기네.
와, 여기는 뭐 하는 과예요?
여기는 항공학부 항공정비과입니다.
아, 그럼 여기 실습하고 그러면 자격증 따기도 되게 쉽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 현재 재학 중인 학생들은 졸업과 동시에 자격증 실기를 면제받기 때문에 그 자격증 따기가 정말 쉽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거의 뭐 취업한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물론 취업은 이제 본인들이 노력을 해야겠지만은 현재 그 항공 관련된 업계 쪽으로 정말 많이 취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럼 거의 여기가 취업 사관학교네요. 항공정비 쪽에.
네, 맞습니다.
와, 여기 뭐 Unbelievable! 아, 예, 안녕하세요. 지배인이신 건가요?
아, 예, 여기 담당 교수입니다.
아, 교수님이세요? 예, 여기 그럼 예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저희 호텔이 아니라 예약은 안 되고요. 저희 지금 수업 중입니다.
아, 이거 예약이라고 해놨잖아.
저희가 모든 수업을 실전처럼 하고 있기 때문에 착각하신 것 같습니다.
와, 저는 진짜 이거 호텔인 줄 알았어요. 와.
확인하는 거야. 내가 가르쳐 주는. 걱정하지 마.
여기 병원인가 봐요, 병원. 저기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제 인형한테 지금 위관 영양 실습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니, 이렇게 거의 실전처럼 연습을 하면 그럼 취업이 되게 잘 되겠네요?
저희는 대학병원에 실습을 나가가지고 대학병원 취업률이 높고 간호사 국가고시에 3년 동안 100% 합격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진짜 취업이 잘 되는 거네요. 빨리 쾌차하시기 빌겠습니다. 과일 음료수라도 하나 사왔어야 되는데 빈손이어서 죄송하다고 좀 전해주세요.
아, <laughs> 네.
예. 그래도 우리 모두가 다 낫는 그날까지 Unbelievable! 줘요! 야, 여기가 뭐 정비소야, 학교야? 아, 자동차 학과구나. 오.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아, 지금 저는 눈검사 실습하고 있었고요.
네.
저희는 안경사 국가고시 3년 연속으로 100% 전원 합격을 자랑하는 빛나는 동원과학기술대학교의 안경광학과입니다.
와, wow! Unbelievable! 수업이 실전이네! 네, 수험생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우리 unbelievable한 우리 동원과학기술대학교에서 만나요!
졸업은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한다. 천만에 졸업은 완성이어야 한다. 동원과학기술대학교에서 나는 나를 완성했다. 나는 이미 넘버원이다. 22살 넘버원. 동원과학기술대학교.